안녕하세요. 인류의 눈물을 닦아주는 평화의 어머니 한학자 총재님 자서전입니다. 오늘은 이백팔십육 쪽에서 이백팔십구 쪽까지 훈독하겠습니다. 제목은 여성은 그 시대의 온전한 거울입니다. 대회를 불허합니다. 아니 왜요? 이 대회는 정치 집회가 아니라 여성대회입니다. 그러니 대회를 열게 해주세요. 여성이든 무엇이든 아무튼 절대 안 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가을 모스크바에서 여성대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두어 달 전부터 준비해서 모든 일정이 잡혀 있었는데 갑자기 러시아 당국이 대회를 열지 못하게 했습니다. 보리스 옐친 대통령이 개혁 개방을 추진하고 있었음에도 한편으로는 모든 집회에 신경을 곤두세웠습니다. 정치와 무관한 여성대회라고 설득해도 막무가내였습니다. 멀리서 온 식구들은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소련연방이 해체되어 몇몇 나라가 독립했던 그때 우크라이나 등의 주변국에 사는 식구들은 내가 모스크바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 무척 기뻐했습니다. 그곳 식구들이 모스크바에 한번 오려면 돈을 내 비자를 받고 먼 거리를 며칠 걸려 기차를 타고 와야 했기에 비용이 아주 많이 들었습니다. 거의 두 서너 달 수입과 맞먹는 돈을 들여 찾아온 식구들은 대회장 앞에서 멈춰야 했습니다. 러시아 관리들은 대회는커녕 식구들조차 만나지 못하게 했습니다. 나는 숙소에서 러시아가 진정한 민주국가로 거듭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로 나갔습니다. 숙소 주변에 식구들이 여기저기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고개를 들어 나를 바라보았고 나는 고개를 숙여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는 아무런 말도 주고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서로의 간절한 마음은 하나로 통했습니다. 지금은 포옹도 하지 못하고 손잡고 인사도 나누지 못하지만 언젠가는 뜨겁게 만날 수 있으리라 굳게 믿었습니다. 나는 아직도 그들의 볼에 흘러내리던 뜨거운 눈물을 선연하게 기억합니다. 이십삼 년이 흐른 이천십육 년 경주에서 유엔이 주관하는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유엔 사무총장과 백 개 나라 사천여 명의 엔지오 대표들이 모여 어떻게 하면 더 밝은 세상을 만들어 갈 것인지에 대해 진지한 토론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세계평화여성연합은 그동안의 순수하고 폭넓은 활동을 인정받아 주요 엔지오로 뽑혔습니다. 모스크바에서 당국의 반대로 집회를 열지 못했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세계평화여성연합은 이제 유엔에서 적극 후원하는 중요 단체가 되었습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헌신해온 여성연합의 평화정신과 봉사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첫 단추는 천구백구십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해 구월 일본 도쿄에서 총리 부인 등 칠천여 명의 여성 대표들이 참석해 아시아 평화 여성연합을 만들었습니다. 나는 창설자로서 아시아와 세계를 구원하는 참사랑운동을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이듬해에는 도쿄돔에서 오만 명을 대상으로 연설을 했습니다. 준비기간은 보름에 불과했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 끓어오르는 열정을 토로해 깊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봄 서울에서 칠십여 나라 십육만 명의 여성이 모였습니다. 사천 대의 버스가 참석자들을 잠실 운동장으로 실어 나르느라 서울 시내 교통이 마비될 지경이었습니다. 여성시대가 선포되는 현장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그토록 많았습니다. 그날 탄생한 여성연합은 결코 세상에 흔한 또 하나의 여성단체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비추는 거울이 될 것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나의 연설은 지금까지 남성들이 주도했던 전쟁과 폭력, 갈등을 끝내고 사랑과 평화가 넘치는 이상세계로 나아가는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이후 나는 세계를 순회하면서 여성 지도자들을 격려하고 모두가 공감하는 진정한 여성운동을 펼쳤습니다. 대회가 금지되었던 모스크바에도 들어가 수많은 여성과 식구들을 만나 기쁨의 해후를 하고 대회를 성공리에 마쳤습니다. 여성들은 그동안 여성의 진정한 가치를 모르는 남성들로부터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들을 깨, 그것을 깨기 위해 여권 신장 운동도 벌이고 여성 해방 운동에도 뛰어들었으나 주로 남성을 상대로 한 투쟁적이고 정치적인 운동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세계평화 여성연합을 통해 여성의 참된 가치를 일깨워주면서 여성 자신과 남성까지 포용하고 발전시키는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여성의 시대를 비추는 맑은 거울이 되기 위해서는 자신이 먼저 맑고 순수해야 하며 자신을 먼저 극복할 수 있는 내면의 강한 힘을 가져야 합니다. 효심으로 부모를 섬기는 참된 딸이 되고 정절과 헌신으로 남편을 대조하는 참된 아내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사랑과 정성으로 아들, 딸을 기르는 참된 어머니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모신 참사랑의 가정을 이루고 평화세계를 만드는 일에 앞장서는 참된 여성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훈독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